자, 세상. 칼국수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마늘이 큰 수저로 하나예요. 근데 이게 고추가 좀 새콤한데 그래도 괜찮을까?
괜찮아.
괜찮아?
그냥 생고추보다 이 삭힌 고추가 더 맛있어. 왜 종로상가 뒷골목에서 먹었던 칼국수 있잖아. 그거를 만들어야 돼.
자, 요거를 국물을 조금 짜버릴게. 표고버섯 가루 물이거든요, 지금. 섞어가지고 고춧가루 3개, 설탕 한 수저, 깨소금. 자, 무를 얇게 써서 북어머리, 대파, 양파, 디포리, 멸치 한 줌. 자, 요걸로 이제 끓입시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끓이겠습니다. 칼국수 야채를 손질하겠습니다.
칼국수 한 그릇 먹기도
어려워?
할 게 너무 많아.
옛날에는 맹물에다가 국수 넣어서 휘 끓여가지고 그냥 양념장에다가 그냥 먹었잖아.
음, 음, 음,
여름이면 호박이나 좀 집어넣고 고추 그런 것만 집어넣고 그냥 드셨잖아.
음,
근데 지금은 옛날에 비하면 들어갈 게 너무 많아. 근데 또 그렇게 하면 맛없어서 안 먹잖아.
음. 육수 끓여놓고 그 야채만 다듬어 놓으면 그 다음에 뭐 그냥 풍덩 넣고 끓이면 되겠네.
아, 그럼. 이제 요거는 호박을 좀 뚜걱뚜걱 쓸어 이렇게. 간마늘 있으면 간마늘로 하셔도 돼요.
자, 야채는 다 준비됐습니다. 네, 이렇게 한 소끔 끓으면 여기에다가 다시마를 넣으세요. 다시마 큰 거 한 장 정도면 돼요. 다시 한번 푹 끓여야 돼.
또 끓여?
그래야 맛있다니까.
뚜껑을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야.
국물이 요런 색깔 이렇게 노르스름 해가지고 이렇게 소금 반 수저.
음. 물 엄청 집어넣는데 금방 쫄아버렸네.
그렇게 많지 않아 보여.
음.
자, 마늘 다 넣으세요.
야, 야채 몽땅 다 집어넣어?
이렇게. 다 넣으세요. 여기다가 간장 한 수저 정도. 미림도 한 수저 정도. 바지락. 이게 끓어서 부르르 올라올 때까지 이게 좀 저어주세요. 왜냐하면 이제 국수가 붙어.
바닥에? 다 익은 건 어떻게 알아?
아, 이제 이렇게 보면 알아. 아직 덜 익었어.
보면 알아?
이제 국수가 지금 이렇게 하얘.
봄, 음.
근데 이게 익으면 이제 색깔이 바뀌어요.
아, 투명하게 된다고?
좀 바뀌어. 어우, 세상에. 어우, 맛있지?
아, 바지락 맛이 확 올라온다.
아우, 세상에.